이.
이,
유나 들어봐.
고, 고기, 내려봐. 안 돼. 이거
오, 그거 안 돼?
이거 안 돼.
어, 그걸 내려, 유나야. 그렇지. 그걸 내려봐. 밑으로 쭉 내려봐. 그 다음에 다시 다리를 들어봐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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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할 수 있어. 내려봐, 그거 내려봐. 유나 할 수 있어.
안 돼.
<laughs> 그렇지. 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유나 해봐. 할 수 있어. 유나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<laughs> 우와! 거봐, 할 수 있잖아. 어, 인형도 가져가. 할 수 있어. 오자. 아, 유나 박스에 들어갔네요. 거기 앉을 거예요. 우와. 잘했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해봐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그렇지. 다시 나와봐. 그렇지. 나오는 건 쉬워. 어이구, 잘하네. 어.
내 줘봐.
유나 또 들어갈 거야? 또 들어가 봐. 아, 다시 닫을 거야?
내 봐봐.
어, 봐봐. 아빠 볼게. 우와! 그렇게 하면 힘든데. <laughs> 하나, 둘! 하나, 둘, 셋, 넷! 아, 화이팅! 예? 헉, 들어갔어. <laughs>
인형, 인형.
어, 인형, 인형, 인형 해봐, 유나가. 밖으로 그거 한 다음에 해봐, 인형, 유나가. 그 박스를 밖으로 해야지. 그렇게 하면 죽어도 안 닿아요. 인형! 우와! 알았어. 우와! 우와! <laughs> 잘했어요.